신통력 제1이라 불리던 부처님의 위대한 제자 목련존자. 그의 의식은 육신이라는 껍질을 벗어나 인간의 상상을 초월하는 찬란한 천상세계에 닿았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눈부신 선녀들은 지상의 어떤 왕후보다 고귀했지만 그들이 천상에 태어난 이유는 놀랍도록 소박했습니다. 목련존자가 경외심을 담아 그 비결을 묻자 한 선녀는 수줍게 답했습니다. 저는 평생 거짓을 말하지 않고 오직 진실만을 말하며 살았을 뿐입니다. 또 다른 선녀는 살면서 단 한 번도 진심으로 화를 내지 않고 마음의 평온을 지키려 노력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놀라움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전생에 굶주린 스님께 사탕수수 한 줄기를 공경심을 다해 올렸던 비천한 하인, 자신이 먹을 유일한 끼니였던 나무 열매 하나를 기꺼이 나누어 준 가난한 여인 또한 천상의 존재가 되어 있었습니다. 목련존자는 막대한 보시나 고통스러운 수행이 아닌 진실, 인내, 나눔이라는 일상의 작은 실천이 천국으로 향하는 열쇠임을 깨닫고 깊은 감동에 휩싸였습니다. 그러나 이 위대한 성자의 마지막은 너무나도 끔찍하고 비참했습니다. 그는 과거 자신에게 원한을 품은 외도들의 사주를 받은 500명의 산적에게 붙잡혔고 스스로 신통력을 거둔 채 온몸의 뼈가 으스러지는 상상할 수 없는 고통 속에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세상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지옥의 중생까지 구제하던 그가 어찌하여 이토록 처참한 최후를 맞이했는가. 제자들의 비통한 절규에 부처님께서는 마침내 그 충격적인 비밀을 밝혔습니다. 목련은 아주 먼 전생에 아내의 말에 속아 눈먼 부모님을 숲속에서 죽인 끔찍한 대죄를 지었느니라. 그 강력한 업보로 그는 헤아릴 수 없는 시간 동안 지옥의 고통을 겪었고 마침내 깨달음을 얻었으나 과거에 심은 업의 씨앗은 피할 수 없었느니라. 그는 이제 그 마지막 빚을 모두 갚고 완전한 해탈을 이룬 것이다. 목련존자의 삶과 죽음은 우리에게 업보의 냉엄한 법칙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천상의 문을 여는 열쇠는 이토록 작은 선행 속에 있지만 아무리 위대한 성자라도 과거에 지은 무거운 빚은 반드시 갚아야 한다는 것을 말입니다. 지금 우리가 무심코 뱉는 말 한마디, 순간의 행동 하나가 미래의 나를 천상과 지옥 중 어디로 데려갈지 그의 극적인 삶은 우리에게 준엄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오늘 당신의 작은 선행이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좋아요로 공감해 주시고 구독하셔서 더 많은 지혜의 이야기를 함께 나눠주세요. 나무석가모니불.